안녕하세요. 좋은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사설봉안당 설치, 변경 기준, 신고 절차 및 관리자의 준수 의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안당은 일반적으로 납골당이라고도 하는데요. 사설봉안당은 가족, 종중, 문중 또는 종교단체의 봉안당과 법인이 설립하는 봉, 법인 봉안당이 있습니다. 사설봉안당 설치 변경 기준, 신고 절차 및 준수 의무사항. 사설봉안당 설치 기준입니다. 가족 또는 종중, 문중이 설치하는 봉안당을 말합니다. 민법상 친족 관계였던 자 또는 종중, 문중의 구성원 관계였던 자의 유골만을 안치하여야 합니다. 연면적은 백 평방미터 이하일 것. 사원, 묘지, 화장시설이나 그 밖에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장소에 설치하여야 합니다. 유골을 위생적으로 안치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춰야 하며 그 봉안당 실내에 유골을 안치하여야 합니다. 방충, 방습, 환기 등 보건위생상 위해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종교단체가 설치하는 봉안당은 그 종교단체의 신도 및 그 신도의 가족관계에 있었던 자의 유골을 안치하여야 하며 오천 구 이하에서 설치하여야 합니다. 봉안당은 유골을 위생적으로 안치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춰야 하며 봉안당 실내에 유골을 안치하는 것은 위와 같습니다. 어, 봉안당에는 폭 오 미터 이상의 진입로와 주차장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다만 기존 사원 경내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관리사무실, 유족 편의시설, 화장한 유골을 뿌릴 수 있는 시설, 그 밖에 필요한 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재단법인이 설치하는 봉안당. 위 종교단체가 설치한 봉안당은 그 종교단체의 신도 및 그 가족관계에 있었던 자의 유골을 안치하여야 하며 오천 구 이하에서 설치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규정을 제외하고 재단법인이 설치하는 봉안당은 모두 종교단체가 설치하는 봉안당과 그 설치 기준이 동일하며 재단법인을 설치하는, 설립하는 경우 종교단체와 달리 최소 오백 구 이상에서 최대로는 그 규모의 제한이 없습니다.
다음 사설 봉안당 신고 절차입니다. 가족, 종중, 문중 또는 종교단체의 봉안당의 경우 그 봉안당 설치 신고서를 작성해야 하고요. 종중, 문중은 봉안당 설치에 관한 종약 또는 종중, 문중의 의사임을 증명하는 서류, 종교단체는 종교단체임을 증명하는 서류, 예를 들어 사찰 등록증 등을 등 사본을 제출해야 합니다. 다음 실측도 및 구적도를 제출해야 하고요. 가족 봉안당은 사용할 봉안당 건물 및 토지가 친족의 소유임을 증명하는 서류 또는 건물 토지 소유자의 사용 승낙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종중, 문중 또는 종교단체의 봉안당은 해당 종중, 문중 또는 종교단체의 소유임을 증명하는 서류, 예를 들어 등기사항 증명서 등을 제출해야 하고요. 가족 봉안당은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법인 봉안당의 경우 봉안당 설치 신고서, 법인의 정관, 재산 목록 및 임원 명부, 실측도 및 구적도, 사용할 봉안당 건물 및 토지가 법인 소유임을 증명하는 서류, 등기사항 증명서겠죠. 그 다음 봉안당 건축 사업비, 자금 조달 계획서 및 재해 대책을 포함한 관리 운영 계획서, 상하수도, 조경, 전기통신, 도로, 방재설비 등 기반시설 계획서를 제출해야 하고요. 봉안당 건축 및 공정계획서, 주요 시설물 설치 계획서, 배치도, 평면도 및 구조도를 포함해서 설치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봉안당 설치, 조성 또는 관리자의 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용료 관리비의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사용료는 사설 봉안당의 이용요금이고, 관리비는 잔디 조성비라든가 벌초 등 사설 봉안시설의 사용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사항의 비용 및 사설 봉안시설의 관리 비용을 관리비라고 하는데, 이러한 관리비는 신고를 해야 합니다. 가격 게시 의무가 있습니다. 사설 봉안당 설치, 조성 또는 관리자는 아래의 가격표를 누구나 보기 쉬운 곳에 게시하고 장사정보 시스템에 등록해야 합니다. 위 사용료 및 관리에 관한 사항, 사용료 및 관리의, 관리비의 반환 기준 및 방법 등에 관한 사항을 가격표에 적어서 게시해야 합니다.
그 다음 거래 명세 시 그 거래 시 거래 명세서를 발급해야 합니다. 사설 봉안당 설치, 조성 또는 관리자는 사용료 및 관리비, 시설물 및 장례용품에 대한 거래 명세서에 발급할 의무가 있으며 위반 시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금품 수수 금지 의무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게시 의무에 의거 게시한 사용료와 관리비, 시설물 장례용품의 가격 외에 금품을 수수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시설물 또는 장례용품의 구매 또는 사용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위반 시 업무 정지, 정지 처분을 받습니다. 이상 사설 봉안당 설치, 변경 기준, 신고 절차 및 관리자의 준수 의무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